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9편 6절로 10절입니다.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아멘. 시 109편은 표제를 보니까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쓰여 있는데 여기서 인도자란 성가대 지휘자를 뜻하며 그의 인도를 따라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시 109편은 다윗이 일생 악인들로부터 수많은 비방과 저주와 고통을 당한 의분을 자기 방법이나 세상 방법으로 대항하지 않고 하나님이 공의롭게 심판해달라는 기도 시에서 별난 기도드린 걸 볼 수 있기에 다윗의 별난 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다윗의 별난 기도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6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아멘. 다윗의 별난 기도는 첫째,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해달라니 별난 기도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악인은 사무엘상 21장 7절 사울왕의 목자장 도엑이라는 사람인데요. 사무엘상 22장 9절로 19절 도엑이 놉에 있는 성소에 머물고 있을 때 사울을 피해 다니던 다윗을 잡아 죽이려다 85명의 거룩한 제사장과 놉 땅에 거하던 남녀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쳐 죽이자 다윗은 그보다 더 악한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악인들과 모든 악의 근원인 사탄의 장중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감사합시다. 7절 그가 심판을 받을 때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아멘. 다윗의 별난 기도는 둘째, 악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해달라니 별난 기도 아닙니까? 도엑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해달라는 말은 많이 말씀하거나 들어보지 못한 말씀입니다. 이는 도엑의 기도를 응답하지 마시고 그가 행한 악행죄를 그대로 두시어 벌해달라는 것인데, 다윗은 자기를 무섭게 괴롭힌 도엑이 큰 벌 받게 해달라는 별난 기도했습니다. 8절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아멘. 다윗의 별난 기도는 셋째, 그의 연수는 짧게 직분은 타인이 뺏게 해달라니 별납니다. 다윗은 악인 도엑의 연수가 짧게 사울왕의 목자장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해달라는 별난 기도를 드렸던 것이며, 시 52편 5절 하나님이 도엑이 사는 놉 땅에서 그를 멸했어요. 신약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은 30에 판 사도였던 가룟 유다를 악인이라며 사도행전 1장 20절에 보시면 시 109편을 인용하여 유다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시고 그의 사도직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기도했는데, 사도행전 1장 20절로 26절 사도들이 기도하고 제비 뽑은 결과 맛디아가 유다 대신에 사도가 된 것을 읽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4절 예수께서 자기는 기록된 대로 팔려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유다에게는 화가 있을 건데 그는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했다고 아쉬워하셨어요. 구약의 에돔 사람 도엑과 신약의 가룟 사람 유다는 악인들로 다윗의 별난 기도대로 그들의 연수가 짧았고 그들의 직분을 타인이 취한 일이 있었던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9절로 10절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아멘. 다윗의 별난 기도는 넷째, 악인 도엑의 가족과 집안이 저주받아 망하게 해달라는 거요. 다윗이 악인의 가족과 그 집안이 저주받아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그의 자녀들은 고아가 되고 유리하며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국을 빌어먹게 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게 해달라고 저주의 별난 기도 드린 결과는 시 52편 5절 하나님께서 도엑이 사는 놉 땅 장막인 자기 집에서 그와 그의 뿌리인 집안을 영원히 멸하셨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별난 기도도 들으시고 응답하시어 믿음을 견고하게 도우실 것입니다.